성경 톺아보기 시즌 2. 아, 이 곡도 오늘 마지막 곡이 마지막이네.
예, 이 시그널도 마지막으로 듣는 거네요.
2년 들었는데 우리가.
<laughs> 예.
<laughs> 자, 오늘 우리 올 한 해도 이정도 목사님과 함께 창세기부터 성경 전체적으로 한번 쫙 진행해 왔습니다.
와, 오늘 드디어 요한계시록 22장이니까요.
네. 요한계시록. 예. 네.
뭐 오늘 다 읽기 어려우시더라도 이번 주에 딱 읽으시고 2019년 보냈으면 좋겠어요.
네. 딱 좋습니다. 네. 요한계시록.
예, 요한계시록은 사실 어렵다고 생각하셔서 안 읽는 경우도 많으시고 또 제가 요런 이야기 많이 들었는데 요한계시록은 함부로 읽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안 읽는 분들도 많으세요.
네. 오, 맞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뭔가 계시록을 이해하려면 어떤 특별한 어떤 뭔가가 필요하다. 잘못 이해했다가는 큰일 난다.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죠.
네. 이단들이 또 이걸 많이 활용하니까. 네.
근데요, 사실 이 책은요, 1장 4절에 보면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 책은 편지예요. 편지라는 건 뭐냐면요, 읽고 이해하라고 쓴 글이지 읽지 말라고 쓴 글이 아니에요.
네. 예.
심지어 이 마지막에 22장 10절에 보면 이 두루마리의 예언을 인봉하지 말라라고 하세요. 이게 사실은 다니엘서에 나온 말씀을 변용하는 건데 다니엘서는요, 마지막에 인봉하라고 돼 있어요. 때가 될 때까지.
네.
근데 이제 요한계시록은 때가 가까웠으니까 인봉하지 말라. 이 말은 뭐냐면 다 같이 읽으라는 거예요. 이제는 이거를.
네.
이 1장 3절에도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자, 보세요. 읽는 자, 이게 사실 우리 성경엔 읽는 자와 듣는 자와 이렇게 됐는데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원래는. 이게 왜냐하면 회당에서 예배할 때 한 사람이 읽어요. 당시에는 성경책을 뭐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이 글이 귀한 시대이기 때문에 한 사람이 읽으면 다들 듣고 있는 거예요. 이 편지는요, 모두가 함께 읽고 듣기 위한 글이지 결코 어떤 특별한 사람들만 읽고 이해하기 위해 쓴 글이 아니다.
네.
요거 첫 번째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
네.
요것은 편지다. 자, 두 번째로 요한계시록은 편지라는 장르와 함께 이게 세 가지 장르가 혼합되어 있거든요. 예언이에요. 예언이라는 장르가 있습니다. 예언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미 구약할 때 많이 말씀드렸지만 성경에서 예언은요, 미래의 일을 말하기 위한 게 아니에요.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우리 요나서 할 때 말씀드렸는데 예언의 내용 자체는 얼핏 보면 미래의 일인 것 같아요. 니느웨 성 망한다. 이게 예언이죠.
네.
그런데 요나서에 보면 예언의 본질은 니느웨 성이 망한다는 게 아니에요. 결국 니느웨는 안 망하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 네, 네.
니느웨 성이 망한다라는 메시지를 통해서 주고 싶은 본질은 회개하라예요.
그쵸. 예.
그러니까 이 예언이라는 장르는요, 실제로 미래에 일어날 일을 말하는 것이 포인트가 아니라 미래의 일을 말하는 것 같지만 지금 어떻게 해라.
네. 우리 어떻게 해라.
요게 이제 핵심이고요.
네.
또 이제 예언을 할 때 구약의 예언자들도 환상을 많이 활용합니다.
네.
근데 이 환상, 예언 속에 나오는 환상도 마찬가지로 미래에 실제로 일어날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면 에스겔서의 마른 뼈가 살아나는 환상은요.
음. 네.
실제로 예루살렘에 있던 마른 뼈들이 막 갑자기 살이 덕지덕지 붙어가면서 살아나는 게 아니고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민족이 회복될 것을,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군대로 사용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 메시지를 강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미지로 보여주는 게 환상이지 이 환상이 실제로 꼭 미래에 일어나야 되는 건 아니에요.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볼 때 굉장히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이 계시록을 쓸 때 요한이요, 구약에 나오는 환상들을 굉장히 많이 이용하고 있어요.
음.
활용하는 거죠. 그 환상들을 요한이 다시 보기도 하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계시록을 받았던, 그때 편지를 받았던 사람들은 구약을 잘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편지를 보고 이해가 돼요.
음.
무슨 말인지.
음.
근데 문제는 뭐냐? 우리가 구약을 잘 몰라요.
우리는 그러네.
우리는 사실 앞에 있는 창세기나 역사서까지는 잘 알거든요.
네.
오경이나 역사서까지는 아는데 구약의 예언서 부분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구약 뒷부분을.
예.
계시록을 읽으려면요, 적어도 계시록 읽기 전에 에스겔, 스가랴, 다니엘, 이사야는 꼭 읽어야 됩니다.
아.
왜냐하면 에스겔, 스가랴, 다니엘, 이사야의 예언들이 계시록에 나오기 때문이에요.
음.
계시록에서 요한이 그것들을 말씀하실 때 우리는 이게 뭔가, 도대체 이 그림은 도대체 뭘 말하고 싶은 건가?
음. 앞에 읽은 사람은 이해가 되는군요.
그쵸.
예. 한 번 읽어서 이해가 잘 안 되죠.
에스겔, 스가랴, 다니엘, 이사야 정도는 이해하고 있는 사람을 전제로 쓰여진 편지인 거예요.
음. 요한계시록. 음.
이게 첫 번째로 우리가 이게 좀 어려운 거고요.
네.
이 장르가 편지, 예언과 함께 묵시라는 장르를 활용하고 있는데 이 묵시가 또 어려워요.
다르나요, 예언이랑?
예언하고 묵시는 다른 겁니다.
어.
사실 이제 스가랴서나 다니엘서가 대표적인 묵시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묵시라는 거는 이제 묵시를 그대로 표현한다면 감추어서 보여준다는 뜻이거든요.
어.
이게 뭐냐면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지 않고 어떤 다른 것에 빗대어서 상징적인 것들을 활용해서 표현하는 겁니다.
네. 음. 네.
예를 들어서 지금이 만약에 70년대라고 해볼게요. 70년대 어느 날 아침 조간신문 시사만평 만화에 그림에 한 컷짜리 그림 있잖아요.
음. 음.
시사만평으로. 거기에 뭐 독수리하고 불곰이 싸우고 있어요.
네.
그러면 이게 지금 우리는 아마 모를 거예요.
음.
아이들에게 이거 뭔지 알아? 그럼 독수리하고 불곰이 싸우네요. 이럴 거예요.
네.
그런데 70년대에는요. 설명 안 해줘도 다 알았어요.
뭐요?
70년대 이 시사면에 독수리하고 불곰이 나오면 독수리는 미국이고 불곰은 소련이었어요.
네. 아. 아, 그래요? <laughs>
그때는 이제 그게 그걸 상징했었어요.
네.
이미 많이 잊으셨을 거예요, 아마.
음,
그러니까 그 시대에는 사람들이 이해하는 상징들이 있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그 시대가 지나고 나면 이해가 안 되는 그림이 돼버리는 거예요.
음, 음.
계시록에 나오는 상징적인 어떤 동물들, 상징적인 생명체들, 존재들은요, 그것 자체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거 우리도 아는 게 있어요.
아. 네.
뭐냐면 계시록에서 어린 양은요, 절대 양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죠.
예수님이에요.
네.
어린 양이 19절에 보면 어린 양이 백마를 타고 오거든요.
음.
여러분 이 그림을 상상하실 때 백마 위에 양이 이렇게 올라타 있는 그림을 상상하시면 절대 안 돼요.
네. 예수님이 타고 오시는 거죠?
예수님이 백마를 타신다, 이 그림을 상상해야 되는 거예요.
어. 요거는 우리가 이해가 되는데 나머지
그렇죠? 요거는 어린 양을 예수님이라고 해석하는 건 잘 알고 계시는데 다른 짐승들은 그냥 그 짐승의 그림을 생각하세요.
음. 음. 어.
아니에요. 이거 어린 양의 그림을 생각하면 안 되는 것처럼 짐승의 그림을 생각하면 안 되고 그 짐승을 통해서 어떤 상징적인 뭔가를 상징하고 있는 게 있는 거거든요.
네. 네.
문제는 우리가 그게 어려운 거예요. 그 시대 사람이 아니니까.
그쵸.
우리가 일단 그걸 이해하는 게 계시록 해석의 첫 번째 키입니다.
네.
그걸 위해서는요, 계시록은 감춰진 책이 아니라 당시의 사람들은 다 이해할 수 있었던 이미지다.
음. 아.
요거 이해하시는 게 중요해요. 자, 그러면 이게 이제 말하자면 묵시적인 방법으로 한 예언을 편지로 전달한 책인데 도대체 어떤 예언일까?
네. 네.
지금 어쩌라는 걸까? 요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언이면 일단.
예.
먼저 2장 3장에서 확실하게 편지 부분이에요. 우리가 요 부분은 많이 읽어요.
음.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
어.
에베소 교회, 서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뭐 각 교회별로 보낸 편지들이 있거든요. 자, 요 메시지에서 반복되는 표현이 있어요. 동일하게 각각의 메시지의 마지막은요. 에베소 교회 마지막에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주겠다.
이기는 자. 어.
서머나 교회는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는다.
음.
버가모 교회 이기는 그에게는 감췄던 만나를 준다. 계속 반복되는 표현이 이긴다죠.
네.
이긴다.
이긴다. 예.
계시록에서 굉장히 많이 반복되는 표현이 이긴다라는 거예요. 이긴다.
음.
하나님도 이기신 분, 어린 양도 이기신 분, 그리고 우리도 이기는 자들이 돼야 돼요.
어.
자, 이긴다라는 말은요, 계시록에서 굉장히 강조되는데 뭘 전제로 할까요?
음.
이긴다.
싸움이요.
그렇죠.
예.
지금 어떤 싸움이 있다는 걸 전제로 하는 거예요.
음.
지금 싸움이 있으니까 이 싸움을 이겨야 된다는 거예요.
아.
6장 10절에 보면요. 심지어 순교한 자들이 언제까지 우리의 이 원한 이 피를 갚아주지 않겠습니까? 막 하나님께 애통해요.
음.
그 말은 뭐냐면 지금 이미 이 싸움에서 죽은 자들도 있는 그런 싸움이에요.
네.
자, 여기서 이제 어떤 싸움이 있는 걸까? 요게 이제 핵심인데, 요 싸움이 재앙 환상들이 쭉 나오는 사이사이에 싸움의 주역들이 등장해요.
네.
두 편이 있는데요. 한쪽 편에는 당연히 하나님 편이 있죠. 하나님과 어린 양, 그리고 어린 양을 따르는 자들이 있어요. 우리들이죠. 우리가 누구랑 싸우는가? 다른 한쪽 편에 이 악의 삼위일체라고 제가 표현하는데 악의 세 가지 종류가 나옵니다.
음.
첫 번째는요. 12장에 보면 큰 용이 나와요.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고 온 천하를 꿰는 자. 자, 첫 번째 존재는 용.
용.
용은요, 앞으로 이제 계속 용이라고 나오거든요. 근데 용의 그림을 상상하실 게 아니라 사탄이에요.
네.
영적 존재인 사탄이 용이고요.
음.
그리고 이제 13장에 이 용이 자기 혼자 일하는 게 아니라 용은 영적 세계에서 일하니까 실제 세계에 갑자기 바다에서 한 짐승이 올라옵니다.
음. 네.
뿔이 10개고 머리가 7개고요. 표범처럼 생겼는데 곰발에 사자 입을 가지고 있어요. 자, 중요한 거는요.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권세를 이 바다에서 올라온 바다 짐승에게 줘요.
네.
그래서요, 사람들이 용을 경배하지만 바다 짐승을 경배해요. 이 바다 짐승이 사람들로부터 경배받는 존재거든요.
음.
자, 이 바다 짐승이 도대체 뭐냐? 이거 어렵잖아요.
네.
표범처럼 생긴 머리가 7개 달린. 얘가요, 17장에 보면 바다 짐승의 비밀을 알려주겠다라고 나와요. 17장에. 바다 짐승의 비밀이 뭐냐면요. 바다 짐승 위에 음녀가 타고 있는데 이 음녀가 바다 짐승의 7개의 머리 위에 타고 있거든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아는 게 여기 있다는 거예요.
음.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이게 힌트라는 거예요.
어.
일곱 산.
네.
우리는 모르는데요.
네.
그 시대 사람들은 일곱 산 하면 딱 알아요. 요거 아마 이탈리아 이 여행 갔다 오신 분들, 관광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로마에 가면요. 그 가이드들이 꼭 설명해 주는 게 있습니다. 로마는 7개의 산 위에 세워진 도시예요.
오.
그래서 로마에 실제 7개의 산이 있고요.
네.
로마의 축제 중에 칠산제라는 축제가 있습니다.
오.
그러니까 지금 이 음녀가 바로 로마라는 도시예요. 7개의 산 위에 세워진.
아, 네.
그러면 이 바다 짐승은, 음녀가 타고 있는 바다 짐승은 제국을 말하는 거예요.
음.
로마 제국 혹은 그냥 제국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이 바다 짐승이 제국이라면 또 다른 짐승이 있어요. 13장 11절에 이번엔 땅에서 올라온 짐승인데요. 땅에서 올라온 짐승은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잘 생각해 보세요. 생긴 건 어린 양인데 말은 용처럼 한다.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생긴 건 예수님인데 말은 사탄의 말을 한다.
어. 사탄의 말. 예.
자, 이해되시죠?
음.
얘가요. 뒤에 보면 용과 바다짐승, 땅짐승 지금 세 개잖아요. 이 용, 바다짐승, 땅짐승을요.
네.
뒤에 16장에서는 이렇게 표현해요. 새 더러운 영인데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
음.
자, 바다 짐승을 짐승이라고 말하고 땅 짐승, 어린 양처럼 생기고 용처럼 말하는 애를 거짓 선지자예요. 거짓 선지자.
아, 예.
얘는 그러니까 생긴 거는 어린 양처럼 생겼다는 것은 기독교인인 거예요.
음.
그리스도인 공동체 안에서 자기가 지도자예요.
네.
그런데 뭘 가르칩니까? 거짓.
사탄의 거짓. 예.
사탄의 가르침을 가르쳐서 얘가 하는 일은 뭐냐면요.
음.
아까 바다 짐승은 자기가 경배를 받잖아요.
네.
얘는 12절에 먼저 나온 짐승의 권세를 행하면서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 바다 짐승을 경배하게 해요. 무슨 말이냐?
음.
이 거짓 선지자가 교회 안에 있어서 교인들로 하여금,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로마 제국에 순종하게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음. 아, 네.
이게 바로 삼위일체예요.
음.
악의 삼위, 악의 패거리.
악의 삼위일체. <laughs> 네.
얘네들이 영적 존재로서의 용, 그리고 이 땅에서 영적 존재의 그런 능력을 행하는 세속 권력, 그리고 그 세속 권력에 순종하게 만드는 거짓 지도자들, 영적 지도자들이 있는 거죠.
음. 네. 음. 어. 예.
자, 그러면 이게 그 당시의 백성들은 이렇게 이해했을 텐데 지금 우리한테는 로마는 이미 망했으니까 의미가 없나?
음. 음. 네.
그렇지 않아요. 잘 보면 음녀가 죽을 건 예언돼 있어요. 로마는 죽어요. 그런데요, 그 짐승 위에 타고 있는 음녀가 죽어도 짐승은 계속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로마가 없어도요, 계속 이름만 바꿔서
음. 세상의 권세.
그렇죠. 세상의 권세는 계속 있는 거예요.
음. 음.
사탄의 영적인 능력을 이 땅에서 행하는 자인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도 싸움을 계속 싸워야 되는 거예요.
네. 이기는 자가 돼야 되는 거죠.
이 싸움에서 결국 우리는 이기는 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네.
굉장히 어려운 싸움이기 때문에 요한이 미래의 일을 알려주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음.
이 싸움 내가 끝까지 봤는데 우리가 이기더라. 우리가 반드시 이기더라.
아멘.
그러니까 이 싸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순교하더라도 순교자들이 결국은 승리한다. 그러니까 이 싸움을 이기자.
네.
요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올 한 해 여러분과 함께 성경 일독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자, 토파보기 퀴즈 있습니까, 오늘?
예. 마지막 퀴즈죠.
네. 마지막 퀴즈.
예, 두 팀으로 나눠서 싸움을 하고 있는데요. 한쪽은 하나님 팀, 어린 양과 어린 양을 따르는 자들이 있고요.
네. 네. 네.
한쪽은 묵시적으로, 비유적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제가 각각의 존재들과 의미를 연결하는데 잘못 연결된 것을 찾아주세요.
네. 아.
오랜만에 문제다운 문제가 나왔죠.
네. 잘못 연결된 거. 밑줄 긋고.
예, 나쁜 편입니다.
네.
자, 1번 용은 영적 존재인 사탄입니다.
1번. 용은 영적 존재 사탄.
2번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은 사탄의 권세와 가치관을 이 땅에 실천하는 세속 권세.
2번. 세속권세. 3번.
3번 땅 짐승은 사람들이 바다 짐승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만 따르게 하는 진짜 선지자.
아.
예,
자, 다시 드립니다. 1번 용은 사탄.
사탄.
2번 세속권세.
바다 짐승은 세속 권세, 땅 짐승은 진짜 선지자.
3번 진짜 선지자.
예, 나쁜 편인데 얘네들이 틀리게 연결된 게 하나 있어요.
네. 정답 우물정 9330 단문 50원 장문 100원 유료 문자 카카오톡 대전 극동방송으로 오늘의 마지막 문제 많이 많이 보내주시고요. 자, 많은 분들께서 다시 들을 수 있습니까? CD 요청합니다 하시는 분 많이 계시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이정도 목사님과 함께한 성경 이 정도는 잡고 가자. 그리고 성경 토파보기 다 지금 저희가 그 웹상에 올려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검색창에 대전극동방송이라고 검색하시면 대전극동방송 홈페이지 말고 모두가 뜨거든요.
예. 아하.
거기 들어오셔서 다시 듣기 들어가시면 다 다시 들으실 수 있고요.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예. 토파보기 다시 듣기 신청 문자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링크 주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그렇게 해도 되는군요.
자, 정답 알려주시죠, 목사님.
정답은 3번입니다. 예, 3번 땀짐승은 거짓 선지자죠.
3번. 네.
진짜 선지자가 아니라.
거짓 선지자 좋습니다.
근데 사실 생각보다 마지막에 제가 어려운 문제를 내서 약간 오늘은 틀리신 분들도 거의 처음으로 틀리신 분들이 보이네요.
네. 틀리면 계시나요? 안 계신데?
예, 근데 거의 다 또 맞추시기도 하셨네요.
그럼요. 저희를 도대체 뭘로 보시는 거예요?
그렇군요.
네. <laughs> 자, 우리 권숙진님, 그리고 기쁨님, 그리고 6908번님께 저희가 준비한 선물 보내드리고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목사님, 네. 올 한 해도 정말 감사했고요.
예, 배경음악이 굉장히, 예, 이별하는 느낌이 났네요.
예. <laughs> 이게 행복인데. <laughs> 네. 자, 그래도 우리 정도 목사님 다시 성경 톱파보기 그리고 이 정도는 알고 가서 다시 들으실 수 있으니까 많이 들으시고 내년에도 성경 통독 꼭 성공하시기 바라고요. 목사님, 내년에 뭐 언젠가 또 다시 만나겠죠?
예. 언젠가 다시 만날 때까지 <laughs>
<laughs> 네, 안녕히 가십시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이 나.